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이고, 잘하시네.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 셋, 넷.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조용한 노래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 자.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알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서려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우리가 맨 맨날 미친년처럼 뛰고 놀리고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발라드도 부를 줄 알아야 되고, 그죠? 조용한 노래로 할 줄 알아야 돼. 그래, 이런 노래를 부를 때는 뭔가 조금 감정이 입이 돼가지고, 감정이 입돼가지고 노래를 잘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 느낌 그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나는 노래 잘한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요 뭐 하려고 왔습니까? 배우려고 왔지. 나는 개인적으로 노래 잘하는 사람 싫어해요. 왜 싫어하느냐면 와서 배워야 되잖아. 지잘났다고 노래 너무 잘하면 내가 가르쳐 줄 게 있나 없나? 내보다 잘하는 나는 또 안 좋아합니다. 알겠지요? 그래서 여기 왔을 때는 집에 뭐가 있니 막 신경 쓰지 말고 only you 즐기면서 여기서 행복하게 있다가 가시는 겁니다. 약속합니다. 네. 저번 주에 우리가 노래 배운 거 뭔지 생각나서 퍼뜩 얘기해 보이소. 자, 비싼 술 먹고, 아유, 예, 맞지요? 이 노래 잊어버렸는가 안 잊어버렸는가 한번 보입시다. 비싼 술 먹고 들어갑니다. 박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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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헐, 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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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 둘, 셋, 넷. 술 먹고 몸이 아플 때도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친구를 보면 맹세가 도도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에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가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가세. 술 먹고 텅 빈 집안 보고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안주를 보면 맹세가 도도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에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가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박수 세게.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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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하나, 둘, 셋, 넷. 취하면 입이 강정이라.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님을 보면 맹세가 도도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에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가세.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취하면 그분이 오셔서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어둑어둑 술시가 되면 맹세가 도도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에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달이 지기 전에 놀다 가세. 박수! 자, 이 노래 또 저번 주에 안 오셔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요즘 유튜브 너무 잘 돼가 있죠? 그래서 유튜브 가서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22페이지에 있는 즐겨라 한번 찾아보십니다. 자, 원곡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오늘 왜 말을 안 듣노? 한 번씩만 안 듣노. 원곡 들어보십니다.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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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마음껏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즐겨라. 열정을 부어라 사랑을 마셔라 오늘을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